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다 듀오 해볼 겁니다. 여기는 이름 뭐였더라 얘? 아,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얘 이름 뭐였더라? 아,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모르겠습니다. 듀오를, 아니 바다 듀오를 할 겁니다. 그럼 바로, 얘 이름 트리톤, 얘는 셸라. 아무튼 let's go. 떨어져, 떨어져, 빨리 떨어져, 떨어져. 이게 너 양털 사고 오니까 온 양털 사고 오고 나서
잘라 내가. 나 양털 검랑 갑옷 둘 다 샀어.
주갑이네? 엉키오 응, 나 트리톤. 아니 저기 점프 패드가 왜 있어? 요,
어, 음, 어, 아유,
비켜! 트롤이?
아니, 아니, 아프간데 왜 하필.
야, 농구만이랑 죽이고 한다. 농구만, 아, 농구 딸피, 오케이! 블럭이 안 설치 안 돼.
예. 어, 나는 못 가. 못 밟아.
요,
싸워봐, 싸워봐, 싸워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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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얘 잠수네. 누구세요?
나이스.
아, 누구세요?
오,
요, 요. 잡았당. 침대 깨, 침대 깨.
아, 지금 회복할게, 회복할게, 회복할게.
아, 살려줘! 아! 아!
싸워.
요, 야, 이블린 죽이고 간다!
했어. 한 대 때려놓고, 어, 죽여, 죽여.
오케이!
오고,
뭐로 돌매 있었어. 잠깐, 나 양털 좀 사야겠다.
오케이.
깜짝이야. 아, 내가 설치할게, 내가 설치할게.
오,
아, 안녕, 친구.
어, 그렇지. 아, 그렇지. 이거 잡아야 돼. 대박해.
야메레! 야! 요, 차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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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버렸어.
브라운 팀 보고.
오케이, 브라운 오지 마. 바로 브라운 지금 옆에 있어. 요즘, 잠깐만, 아씨, 잠깐만. 화면 버그!
응, 나 무시할 거야. 응, 나 무시할 거야, 너. 나 친구 될 거야.
버그 걸렸어. 억까.
응, 나 철갑이야. 응, 나 철풀세. 진짜 신키트라니, 신키트라니. 나래. 살려줘, 살려줘. 아! 뭐냐, 야, 얘 뭐죠? 아니, 민재님 왜 하필 민재 돌아와, 잠깐만.
잠깐만.
살려줘, 살려줘, 미안해.
블록이 없어.
가슴을 해! 이게, 짱돌 맞아서 캐릭터를 샀어.
오, 못 봤어.
에메 7개 뺏었어.
와우.
어떡해, 부자였어, 에메랄드.
아, 그거 내가 뺏었으면, 어쩌 우리 기지에 보라로 떨어졌어. 빨리, 빨리.
그냥 무슨, 민재팀도 짱돌 가지고 있어서 날 죽일 뻔했는데, 하지만 난 트리톤이야, 이 자식아! 이야, 가세버려!
뭐야. 야, 이렇게 빨리 끝났네.
야, 쉽다.
어휴. 이제 없어요.
자, 이제 제발 이 판 이기자. 이기면 난 촬영 끝에 이렇게.
내가 버그만 안 걸리면 돼. 억까만 안 당하면 돼.
아까도, 아니, 근데 나 지금까지 억까를 야, 모르고 내가 미안하다.
그거, 뭐,
야, 내가, 저 죽일게, 죽일게, 죽일게.
잡아, 잡아, 저거 쳐 많아, 쳐 많아.
나이스!
저, 완전히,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
야, 모두 초록이야. 아, 모두.
널 죽이려 한다.
근데 다 샀어? 이러면 안 돼. 이렇게.
아, 완전 바보. 바보. 하겠다.
저거 비인 것 같은데. 저거 수영이 안 되네.
어?
지금, 지금!
어?
어?
쟤 또 떨어졌어.
떨어졌어. 바보가 진짜.
어, 잠깐만. 쟤 또 떨어졌어. 혼자서.
진짜 바보야?
너 뭐하냐? 쟤 바보냐? 뒤를 보세요.
제 대주장이 세력 중이야. 스포츠.
어, 참, 참, 참,
친구야, 뒤를 봐봐. 친구야, 너의 친구.
참 트리톤.
아니, 그 여기 사람들 왜 다 떨어지고 다 날아가고 있어?
응.
됐어, 됐어. 안돼! 딸에! 딸에! 딸에!
와, 다이아 걸려.
아니, 우리 팀! 야, 우리 팀 다가왔어! 야, 우리 집 다가왔어! 야, 우리 집 다가!
나가?
아, 미안하다. 팀 버려야겠다. 아, 따라오잖아, 쟤. 살려줘. 아, 쟤 유지 앞에. 쟤 유지 앞에.
야?
살려줘! 제발!
어디 있는, 어디지?
살려주세요.
아, 저쪽이구나.
아, 근데 이거 나 혼자 죽으면 힘든데.
사실.
쟤를 복수하자. 오, 블랙홀이, 응? 어? 에?
하지마.
에?
어,
응?
뭐야. 왜 니?
아, 나 스폰 킬이야, 이거!
근데 블랙홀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될 텐데. 어, 씨.
쟤 많이 달아나!
아, 씨. 아, 너.
아니, 황금사과 먹자마자! 아니, 버그로 죽었어!
제발 낙사! 낙사! 아, 제 침대 없잖아.
아니! 내가 낙서당했어! 아, 우리 팀의 복수, 아, 내가 쟤네 침대 깨가지고 우리 팀의 복수한테 복수하려고 하는 거였어.
응. 저 어차피 제 글로 맞춰서 낙사시키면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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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잖아! 아니, 썼잖아! 야, 열주점 바위. 아무튼 열주점 바위. 야, 이거 죽였는데?
저, 저거 우주로폰 먹어서 먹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안 먹네?
짜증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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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! 아니, 가!